골프장 캐디에서 오천삼백억 자산가? 피터 린치. 골프장에서 캐디하던 소년이 월가의 전설이 되다. 연평균 이십구 점 이 퍼센트 수익률. 그가 십삼 년간 운영한 펀드는 에스앤피 오백보다 두 배 높은 성과를 기록했습니다. ten bagger 개념을 만든 투자계의 신화, 피터 린치. 그의 성공 비법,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피터 린치의 투자 원칙. 아는 것에 투자하라. 던킨 도너츠에서 커피를 마시고 감동한 뒤 이 회사가 성장할 것이라 확신하고 투자? 기업의 실적을 확인하라. 일상에서 찾은 기업이 실제로 돈을 벌고 있는지 재무제표를 통해 분석하라. 남들이 관심 갖기 전에 투자하라. 주가는 대중이 몰릴 때가 아니라 아직 저평가된 시점에서 사야 한다. 지금 이 순간에도 시장엔 ten bagger가 될 종목이 존재합니다. 투자 기회를 포착하고 싶다면 차트 공부가 필수. 컬처 캐피탈에서는 실전 투자 전략과 보조 지표를 무료로 제공합니다. 신규 가입 시 백 달러 지급 이벤트 진행 중. 더 많은 투자 인사이트 놓치지 마세요. 오늘도 성공적인 투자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